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11일 날 분 촬영을 시작합니다. 아유, 서울에서 귀한 분들 오셨어요. 작가님들, <laughs> 사진 작가님들 작품 사진 저렇게 찍고 있습니다. 새벽에 오셨다고요? 새벽에 오셨대요. 어머야.
한번 왔다니까 우리.
이렇게 전번에 작년에 오신 분들인가?
저 양 혼자 왔다니까.
아, 혼자 오셨었어?
저 양 뭐 혼자 하고 신발인가 또 잊어먹어가지고 신발 찬다고 그러고.
아, 그래? <laughs>
맞지요?
신발 아니에요.
신발이 아니고 뭐?
안경, 안경.
아, 맞다. 안경, 안경.
<laughs> 기억력 좋네.
안경인가 뭐 또 어디 못 찾았죠?
자, 오늘
예, 못 찾았어.
찾았나? 예?
못 찾았어.
없더라니까.
안경 이런 데서 찍다가 떨어뜨렸죠.
근데 없어, 없어.
예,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한다고 서울에서 귀한 분들 오셔서 촬영을 하네요.
안경. 있었으면 내가
이게 배경이 저기라.
야,
저기잖아. 배경이 이게 흙이라.
아, 그러면 저쪽으로 놓고 찍고 이거 이쪽으로 놓고 찍으면 되지. 저기 위에 돌멩이 위에 얹어놔.
저기
돌멩이 위에 얹어놔, 자기야. 자기야, 돌멩이 위에 얹어놔. 저 돌멩이 위에 얹어놔. 작품이 안 돼. 저 돌멩이 위에 얹어놔.
아주머니가 <laughs> 아주머니가 더 잘 알아.
응. 저 돌멩이 저기 있잖아. 자기야. 저 돌멩이 있잖아. 저거 거북이로 생긴 거 저기다 얹어놔. 자기야. 저기다 얹어놔. 저기 돌멩이 저거 거북이처럼 생긴 거.
여기 저거야.
그러면은 그거하고 배경이 아니 밑에다 내려야 그렇지. 그래야지 그 돌멩이가 나오지. 나도 한번 찍자. 나도 한번.
아니, 쑥 캐고 싶.
아하, 작품이다 이거. 끝내주는데?
이쁘네요.
오, 너무 이쁘다. <laughs> 여기서 배경을 잡아가지고 우리 저기 마스코트. <laughs> 오, 이거 봐봐. 당신 봐봐. 진짜 작품이다. 자, 오늘 5월 11일 날 황금목단 이렇게 피고 있다고 동영상 촬영을 합니다. 자, 부자목단으로 주문하실 분들 010-9571-8444 또한
사진 찍어갖고 보내줘.
010-7407-8880입니다. 왜냐면 이 저기 전화가 굉장히 폭주 상태거든요.
마음에 드는 사진.
그러니까 여러분 오셔서
사진 보내줘요.
사진 만들기는
이거 전화는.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에는
부자목단이었습니다. 지금 꽃 피려고 하는데 지금 얼른 이렇게 그 여러분들이 집에 가면은 이 몽오리 진데 또 몽오리 이렇게 쬐끔하게 진데 안 진 것도 있고 다 올라옵니다.
예, 부자목사입니다.
이제 지금 왜 몽오리가 하나 있어요 라고 하신 분들 계시는데 이 지금 다 몽오리예요. 몽오리는 꽃몽오리는 얼마든지 올라옵니다.
하지만 꽃모거니는 따야 돼요. 따고 10월 달에 옮겨 심기 해야 됩니다. 지금 6월 달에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건드리면 안 돼요. 노지에 옮겨 심든 화분에 옮겨 심든 분주를 하시든 10월 달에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도 5월 11일 날 촬영을 해서 여러분한테 올려드립니다. 이 노란 거를 한번 더 찍을까? 더 촬영을 할까? 해서 올릴까요? 자, 네, 이렇게 촬영을 하였습니다. 예, 반갑습니다.